지금 마비노기 테스트 서버를 보면 드디어 신규 아르카나와 신규 던전이 나왔는데, 일단 랜스 아르카나는 진짜 보스딜은 뒤지게 강한 것 같지만 잡몹이 진짜 이런 쓰레기가 없을 정도로 못 써먹겠어요. 어느 정도냐면 일반 재능보다도 못 잡는 거로 보이는데, 하지만 그만큼 보스딜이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 같긴 하세요. 이러려고 일반 재능들 상향을 딜만 쳐시킨 건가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긴 하세요. 던전 같은 경우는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어렵게 나왔는데, 일단 보스 피통이 상당히 높기도 하고 방보도 진짜 뒤지게 높아서 웬만한 딜은 박히지도 않으세요. 근데 하다 보면서 느낀 건데 옆집 따라 하려는 의도가 상당히 많이 보이세요. 일단 피자 패턴 같은 경우도 마비에서는 본 적이 없으며 이 페이지 가면 단체 기믹도 뒤지게 많아지는데 솔직히 너무 힘들다, 마비 스타일이 아닌 것 같다 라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뒤지게 기분 좋긴 하세요. 일단 기믹이나 던전 자체도 재밌어지기도 했고 무언가를 해보려는 노력 자체도 너무 잘 보였어서 드디어 발전을 하겠구나 하고 기분이 좋으세요. 이제 신규 무기 좀 다음 태섭에서 확인해보고 정말 잘 나오면 기분이 좋지만 우리 경훈이 언제나 끝까지 의심을 해야 하는 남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분위기 잡고 있어야 할 것 같으세요. 잘하는 놈들이 꼭 욕을 하게 만들어 스바라마. 근데 경훈아, 태섭 열리자마자 서버 터지는 거랑 크리스마스에 무슨 약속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서버를 일찍 열어서 터트린 거면 진짜 죽방 치러 간다 스바라마. 우리 게이머들끼리 의리가 있지 스바라마. 이쁘냐 나도 여수 좀.